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발 마사지기를 하나 리뷰해 볼 거예요. 구매한 지는 한 3개월이 지났고 제가 최근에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제품은 짜잔, 코지마 건데 모델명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제목에다가 써드릴게요. 어쨌든 제가 요거를 최근에 왜 엄청나게 만족을 하고 있느냐, 제가 요즘에 차를 안 끌고 다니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퇴근을 한단 말이죠. 근데 뭐 뉴스에도 여러 번 나왔지만 김포 골드라인이 진짜 지옥입니다. 그냥 계속 서서 가요. 그래서 다리가 무지하게 아프거든요, 일 갔다 오면. 그때 요거 한번 해주면은 진짜 다리에 있던 피로가 싹 풀립니다. 뭐 사용법은 간단해요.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이렇게 다리를 넣어주시고 여기 조작부에 보시면은 여기 전원 버튼 있고 모드 선택하는 거 있거든요. 활력 모드 있고 휴식 모드 있고 회복 모드가 있어요. 그리고 에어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강도를 약, 중, 강으로도 할 수 있고 온열을 켜고 끌 수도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전원을 누르면 모드는 활력 모드로 작동이 되고 강도는 중, 온열이 켜집니다. 시원하구만요. 지금 에어 빠지는 소리 들으셨죠? 에어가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가고, 이게 제가 처음 구매하고 하루 이틀은 강도를 약으로 해도 굉장히 아팠어요. 그만큼 제 다리가 많이 뭉쳐 있었다는 소리겠죠? 근데 한 3일차부터 이게 약은 별로 느낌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중강도로 해봤는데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 일주일을 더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중도 뭔가 좀 약해. 그래서 강으로 바꾸고 요즘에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후기를 보면은 너무 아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좀 걱정을 했는데, 아, 이게 처음에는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겠구나 싶더라고요. 왜냐면은 그동안 이런 발 마사지기 제품이 없었기 때문에 그동안 내 다리가 굉장히 뭉쳐있는 상태였을 거고, 그거를 갑자기 풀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처음엔 아프겠죠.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한 2, 3일만 하면은 금방 적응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시원해져요. 요게 한번 작동을 하면 15분이었나 20분 동안 작동이 되고요. 소음도 한번 들어볼게요.
자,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소음은 꽤 있는 편이에요. 절대 조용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막 엄청 시끄러워 할 수준도 아니고 그냥 적당한 소음입니다. 특히 가장 크게 들리는 거는 에어가 빠질 때 바람 빠지는 소리가 가장 크게 들리고, 두 번째로는 이 모터 윙 하면서 돌아가는 거 있죠? 그 소리가 가장 많이 들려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TV를 켜면 지금 평소 듣는 사운드로 지금 켜놨는데 TV 소리가 살짝 먹혀요. 왜냐? 이 기계가 나랑 더 가까이 있으니까 내 귀랑 더 가깝죠. 그래서 TV 소리는 더 키워야 됩니다. 평소보다. 그만한 소음이라는 거예요. 그 뭐 별로 말할 게 없어요. 기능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와, 진짜 피로 잘 풀리고 정말 시원하다. 진짜 아침에 지하철 하루 종일 서서 갔다가 또 회사 출근해서 힘들게 일하고 또 퇴근할 때도 하루 종일 서서 오면은 발 씻고 닦고 오면은 엄청 힘들잖아요. 그럴 때 딱 발만 풀어줘도 진짜 굉장히 시원합니다. 컨디션 회복이 진짜 잘 돼요. 아, 그리고 발 마사지기 고를 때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코지마도 있고 뭐 다른 브랜드들도 많이 있었고 또 가격도 굉장히 천차만별이에요. 뭐 어떤 거는 10만원 아래도 있고 20만원 아래도 있고 30만원 아래도 있고 막 그런데 이거는 제가 10만원 후반대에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 가격에 따라서 좀 기능이 좀 있더라고요. 뭐 진짜 10만원 이하짜리는 종아리를 해주는 게 아니고 그냥 순전히 발목 아래, 발목쯤 거기까지만 해주는 것들이고, 이제 20만원 아래로 가면은 이렇게 종아리까지 다 풀어주는 기계로 오게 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해보니까 종아리까지 되는 걸로 무조건 사세요. 종아리 풀어주고 안 풀어주고가 그것도 차이가 굉장히 심해요. 그리고 뭐 30만원 이상 모르겠어요. 뭔가 조금 기능이 더 많기는 한데 별반 차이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마지노선은 10만원 중후반, 20만원 초반대 거기까지가 제일 가성비가 넘치는 그런 제품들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코지마를 고른 이유는 어쨌든 간에 나름 TV CF도 많이 하고 좀 유명한 브랜드이고 하니까 이게 혹시나 고장이 났을 때 AS를 더 잘 모르던 브랜드보다는 잘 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 심리가 있어서 코지마로 구매를 했고, 또 장윤정 님이 광고도 하잖아요, 이 모델로서. 그래서 그냥 믿고 구매한 거죠. 근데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저는 코지마의 모델명 제목에 적을게요. 요거를 3개월 전에 샀고 지금 아주 잘 쓰고 있고, 이 10만원 후반대라는 가격을 투자한 가치가 있다. 정말 살기 잘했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지금 막, 뭐 살까, 이거 살까, 저거 살까 막 이렇게 비교하시는 분들 그냥 요거 코지마 사세요. 진짜로 후회 안 하십니다. 처음에 하루 이틀은 좀 아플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파도 하루에 한 번은 꼭 하세요. 퇴근하고 나서. 그러면은 한 3일차, 4일차 때부터 정말 이제 컨디션 조절 잘 되고 굉장히 좋아요. 아셨죠? 그럼 오늘 간단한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리뷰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